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이에요. 아, 날씨가 오늘 엄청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아침 일곱 시고요. 음, 제가 오늘 좀 일찍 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. 어, 어제는 꽃핀 아이들은 어제 좀 몇 개 찍어 놓은 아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어, 오늘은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새소리 들리나요? <laughs> 아침에 새들이 참 부지런해요. 어, 열심히 그냥 먹이 활동을 하는지 새소리가 엄청 좋습니다. 아, 너무 예, 너무 아주 백색 소음이죠, 저게. 아, 너무 좋아요. 요 꽃은 지금 핀 지 벌써 한 사 일, 오 일 됐어요. 그리고 요쪽은 그 다음날 핀 거고, 요쪽은 어제 핀 거예요. 되게 오래 가죠? 어, 요렇게 꽃이 피는 아이들 있는데요. 요 아이는, 어, 판매 안 하는 거지만 제가 또 다른 같은 아이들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지금 이렇게 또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. 북두각이에요. 요 아이 이만 원 하고요. 음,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아이는 아직 꽃대가 없는데 만 이천 원이에요. 작은 아이도 꽃대가 올리긴 하던데 요거는 아직 없네요. 음, 요쪽에도 이렇게 꽃대 많이 올리는 애, 저렇게 꽃이 활짝 많이 필 거예요. 근데 색깔은 확실할 수 없어요. 색깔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저렇게, 어, 진한 색과 조금 연한 핑크색이 또 있더라고요. 근데 색깔은 잘 모르겠어요. 그래도 꽃은 똑같이 커다랗게 핍니다. 요게 송화꽃이 이렇게 활짝 폈네요. 이게 꽃이 지면은 이렇게 빨갛게 열매를 맺어요. 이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꽃이 계속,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가격은 육천 원 하겠습니다. 시 꽃이 폈네요. 투톤, 투톤이 아니라 가운데는, 예, 투톤인데 이 가운데 수술 부분은 또 하얗네. 너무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워요. 꽃대 보세요. 꽃이 이제 폈는데요. 꽃대는 또 많아요. 사이즈는 요렇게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. 가득 있어요. 요렇게 흰색 꽃이 피네요. 투톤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입니다. 이게 이 꽃대 이렇게 만 원에, 얘는 여름 내내 꽃을 피워줍니다. 아미산이에요. 아프리카 식물이고요. 사이즈는 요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오천 원 합니다. 아미산. 이쪽에 있는 애는 만 이천 원 할게요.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.
백조란 아이예요. 백조? 백조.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. 얼굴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 아이는 뿌리가 너무 엄청 좋아요. 이렇게 백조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. 이게 삼만 원짜리고요. 요쪽이 아이. 요거는 이만 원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얼굴 다섯 개. 근데 요거는 네 개. 어쨌든 요거는 이만 원, 요게 삼만 원이에요. 투구입니다. 오이보 투구 같아요. 쌍두 꽃도 피워줘요. 이쪽에도 꽃대 올라왔어요. 가격은 이만 오천 원이고요. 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맹치옥이에요. 맹치옥. 굉장히 꽃이 큽니다. 되게 이쁘죠? 대박이에요. <laughs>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 밑에 꽃대가 계속 올라와요. 맹치옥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. 와, 너무 예쁜데요? 어제는 안 폈었는데 오늘 요렇게 맹치옥. 향기 단의 여왕이에요. 이 향기가 난다는데 이제 꽃이 폈어요. 이렇게 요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요렇게 꽃이 핍니다. 얘는 좀 특이하죠? 신품종이, 신품종이고요. 십 센티미터 되고요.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. 요렇게 같은 아이, 요런 아이 보내드릴게요. 요런 아이. 요렇게 십일 센티미터도 되네요. 요렇게 올라와요. 요쪽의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. 칠 센티미터입니다. 어, 꽃이, 꽃이 요렇게 펴요. 어, 신기해요. 지금 계속 올라오고요. 꽃은 요렇게 핍니다. 다 폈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. 어제는 안 폈었는데 오늘 갑자기 이렇게 피네요. 아이도 있어요. 또 다르죠? 빨간색 꽃이 펴요. 요렇게 몸통 요렇게 생겼고요. 얘도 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아이도 있어요. 작은 아이는 그래도 밑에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작은 아이. 얘도 꽃 펴요. 얘는 육천 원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얘를 또 가-, 살펴봤는데 이름이 같은데 서로 얼굴이 달라요. 요는, 요거는 삼만 오천 원짜리고 요거는 삼만 원이에요. 로포 포로데이 테니아. 꽃이 이렇게 핑크색이 피고 하얀색이 펴요. 얘는 눈 덮인 것처럼 보여요. 이렇게 사이즈 오 센티미터, 얘도 오 센티미터 같아요. 근데 얼굴이 좀 다르죠? 아우, 이름은 같은데 얼굴이 다릅니다. 또 은간옥이 꽃이 폈어요. 이렇게 몇 개일까요, 얼굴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와인은 삼십육만 원 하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십 센티미터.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제가 화분, 수제 화분, 비싼 수제 화분에 심어놨어요. 삼십육만 원 합니다. 꽃이 이렇게 계속 피어져요. 또 요런 아이도 있고 가격은 다 같아요. 가져올 때 같은 가격으로 가져왔어요. 근데 여기 가장 예쁘네요. 포겔 젤리 꽃이 폈어요. 아, 이거는 제가 작년에 어, 팔고 남아있는 아이고 이렇게 오래되니까 꽃도 더 약간 작아진 듯하고 더 예쁜 것 같아요. 포겔 젤리. 요렇게 요런 아이는 가격 이만 원 하겠습니다. 와, 저쪽에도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요렇게. 그리고 이제 좀 너무 길면 요 짧은 아이, 얘도 지금 꽃이 다 물었어요. 요런 아이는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. 요렇게 요렇게 꽃이 요렇게 펴요. 와, 너무 예쁘죠? 어, 지금 며칠째, 삼 일째 피어 있어요. 근데 제가 아침에 영상을 찍어서 아침에는 꼭 이불 덮고 있다가 이렇게 오후에 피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미리 요거만 영상을 오후에 찍어 봅니다. 반야예요. 반야. 어, 꽃이 또 오랜만에 폈네요. 이렇게 요런 아이는 오만 원 하겠습니다. 반야입니다. 엘비가 얘도 꽃을 참 많이 보여주는 아이입니다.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반복하더라고요. 작년에 보니까 이제 올해 봄이라서 이제 시작하는 거고요. 이만 원 하겠습니다. 엘비 사이즈 되게 좋아요. 어, 팔 센티미터 화분에 가득 들어 있습니다. 음, 칠 센티미터 화분인데 팔 센티미터 같기도 하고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그리고 이쪽의 아이는 니코렌시라는 아이고요. 음, 가격은 요 아이는 삼만 원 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좀 작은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할게요. 니코렌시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군생이에요. 군생. 꽃대 많이 올렸죠? 요 아이는 칠만 원 하겠습니다. 음, 사이즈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근데 여기 자구가 삥 둘려서 많이 있어요. 와, 멋지죠? 천황이 꽃이 크고 화려합니다. 근데 저는, 어, 천황꽃은 제가 보긴 봤어요. 근데 사진을 안 찍어놔가지고 이렇게 지금 꽃대 올리고 있어요. 작은 아이인데 가격은 만 육천 원입니다. 천왕입니다. 천황, 황. 홀시아입니다. 오늘 이제 제가 뿌리 안, 없는 아이를 받았는데 뿌리 다 내렸습니다. 지금 뿌리 다 내려 있고요. 내려 있어서 지금 소개하는 겁니다. 어, 이름은 옥로금이에요. 옥로금. 옥로금이고요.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뿌리가 없을 때 받아서 좀 저렴하게 받은 것도 없잖아 있는데 가격은 삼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트로푸스카 무던트 금입니다. 요거는 오만 원 하고요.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. 뿌리 다 내렸어요. 뿌리 다 내렸습니다. 아주 금이 엄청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. 아트로푸스카 무던트 금입니다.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채홍역이에요. 채홍역. 채홍역이라는 아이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. 뿌리가 다 내려 있고요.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. 그 요쪽에는 나오, 나총만상금. 나총만상금이고요. 어, 가격은 칠만 오천 원이네요. 칠만 오천 원이고 얘도 뿌리 다 내렸어요. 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나총 만상금이에요. 금이 이렇게 화화금이란 아이예요. 화화금. 정말 예쁘죠? 사이즈도 엄청 좋아요. 십 센티미터. 요거는 이렇게 금이 많으니까 약간 조금 작은 듯해요. 그래도 많이 자랐습니다. 화화금 이만 원 하겠습니다. 요렇게 군생에 요런 아이도 있어요. 요렇게 금이 있는 아이 잘 키우면 요렇게 잘라서도 분지도 잘해요. 얘는 화화금 가격 이만 원 하겠습니다. 핑크 스파이더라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. 핑크 스파이더. 와, 이쁘네 진짜. 볼수록 이뻐요. 그리고 얘는 여모송이라는 아이예요. 여모송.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잘 안 찍다 보니 얘네들 막 오래됐어요. 저희 집에서. 여모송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와, 이거, 이거 이제 빛을 발하네요. <laughs> 얘는 좀 비싸요. 너무 많이 비싸게 가져왔는데 굉장히 큰 아이였는데 이렇게 다 작아졌어요. 요거는 이제 제가 소장품이니까 음, 패스하고요. 빙하수. 빙하수 십이 센티미터 되고요. 요 아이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방궁. 아방궁 가격 이만 원 하고요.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. 아, 너무 귀엽죠. 설국이란 아이입니다. 설국. 오래되니까 굉장히 예쁘네요. 이건 제가 영상을 거의 안 찍었을 거예요. 워낙 많다 보니까 아, 진짜 이쁘죠. 요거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. 이렇게 칠 센티미터. 오래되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모양이 아, 너무 예뻐요. 어, 무늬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. 깡이고요. 어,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. 로얄이라는 아이입니다. 로얄.
얘는 진짜 예쁘죠? 로얄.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아, 얘도 이런 애도 있었네. <laughs> 제가 진짜 아, 영상을 너무 안 찍다 보니까 이렇게 이쁜 애가 숨어 있었네요. 가격 얘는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. 굉장히 비싼 애인데 아주 작은 애였던 것 같아요. 제가 음, 오랫동안 영상을 안 찍었더니 이렇게 멋진 아이들이 있어요. 로얄 만 이천 원 하고요. 얘는 마리오네트. 마리오네트는 이렇게 얼굴 하나일 때 삼만 오천 원이었는데 얘도 모양이 굉장히 예쁘죠. 요거 삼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얘도 뭐 제가 잊어버리고 영상 안 찍고 얘 이제 요 밑에서 올라오는 거예요. 자구가 굉장히 멋있습니다. 얘도 마리오네트 삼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. 아, 얘 이름이, 이름이 없네. 요건 만 육천 원인데 그냥 에스피 할까요? 아, 이름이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 머릿속에서 돌고 요 아이 보세요. 요거는 십 년 이상 됐어요. 그, 근데 저희 집에 와서도 일 년 된 것 같아요. 되게 오래됐습니다. 요건 만 육천 원 할게요. 사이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. 호박이고요. 호박이 이제 자구를 달았네. 가격은 팔천 원 할게요. 요렇게 팔 센티미터 되네요. 호박. 용신목 철화예요. 용신목 철화. 사이즈는 요렇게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. 가격은 오만 원 하고요. 이쪽도 깨끗하고 흠 잡을 때 한 개도 없네요. 아, 너무 예쁩니다. 흠집이 하나도 없네. 흠집이 있기도 하고 그런데 요거는 너무 깨끗하죠. 가격은 오만 원 하겠습니다. 또 요런 아이도 있어요. 용신목 철화. 요게 더 멋있죠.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요거는 이 번 할게요. 아까 저거는 일 번하고 이 번. 가격은 오만 원 합니다. 멋진 아이입니다. 라브란이에요. 아, 이파리 나오니까 너무 귀엽죠. 안 나올 때도 예쁘지만 나오니까 너무 귀엽습니다. 요 아이는 삼만 원 하고요. 여기 또 자구 하나 달았네요. 예쁘게 나오니까. 이렇게 잎이 나오니까 자구를 알 수 있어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구가 삼만 원씩이에요. 요 이파리가 옆에서도 막 나오고, 아주 얘는 야자수 잎, 잎처럼 이렇게 여름에도 그렇게 많이 길진 않아요. 요거보다 조금 더 길긴 한데 아주 이걸 몸을 덮을 정도로 길진 않습니다. 굉장히 멋있습니다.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. 요쪽에 요쪽에 아이는 자구가 이제 좀 많아요. 요 아이는 육만 원 하겠습니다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되네요. 그리고 요쪽에 아이 아주 멋있습니다.
얘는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하고요. 십육만 원 합니다. 라보나디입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. 비스피노섬 오늘 또 구경하세요. 매일, 매일 봐도 질리지 않은 아이예요. 정말로 이쁩니다. 와, 정말 제가 이거 많이 가지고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는 지금 꽃 피는 것만 계속 보여주는 거고요. 아, 또 판매도 하고 그럽니다. 맨날 보여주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보고, 그쵸? 꽃이 지금 벌써 몇 달째예요. 이월, 이월 중순? 그쯤에서 피는, 지금 사월 지금 거의 말이잖아요. 그런데 얘가 칠월 달까지 꽃이 펴 있는 거 보고 봤기 때문에 여름에도 계속 꽃이 핀다고 보면 되죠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찍고요. 날씨가 오늘도 많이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날 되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